이번 영상은 일전에 소개드린 청정계곡에 자리잡고 음용 가능한 계곡물을 사용, 공기 좋고 인심 좋은 의령군 화정면 석천리에 위치하며 남해 고속도로 약 십오 분 거리이며 접근성 우수한 곳입니다. 마을과의 거리는 약 칠백 미터 가량이며 토지로 올라오는 도로는 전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초보자 또는 여성 운전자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. 현재 농막 내동 자리하며 식수는 일 급수 계곡물을 사용 중입니다. 참고용 지적을 보시듯이 구거를 통해 토지까지 진입하며 작업용 차량, 승용차 진입 가능한 상태입니다. 건강상의 문제 또는 힐링 장소, 자연인 토지, 주말용 텃밭, 경영체 등록 및 직불금 수령 가능합니다.